마가복음 14장 53절에서 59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래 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체포되시고 이제 또 신문을 받으시면서 본격적인 고난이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나름대로 명분을 찾기 위해서 여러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지을 죄의 몫을 이제 찾기 위해서 이 말 저 말하고 대제사장들, 제사장들, 장로들, 서기관들, 공회 많은 사람이 모이게 됩니다. 53절 보시면 대제사장에게로 끌고 갔다라고 말씀이 나오는데 복음서를 쭉 보시면은 특별히 대제사장의 이름 두 사람이 나오죠. 가야바와 안나스라는 사람의 이름이 또 다른 복음서를 보면은 등장을 합니다. 안나스는 당시 대제사장이었고 가야바는 안나스의 장인입니다. 지금 장인과 사위가 서로 대제사장 역할을 이렇게 저렇게 바꾸어가며 하면서 전부 다 좀 실권을 쥐고 있는 그런 상황을 봅니다. 당시는 로마의 식민지하에 있었기 때문에 정치 문제는 로마 총독이 실권을 쥐고 있었고 또 종교 제사 문제는 이 유대인들에게 위임을 해서 특별히 대제사장들에게 위임을 해서 서로가 이렇게 나름대로 윈윈하는 뭐 그러한 이제 좀 애매모호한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매년 세 차례 절기를 모이게 되죠. 유월절 이런 절기를 모이게 되는데 그때 뭐 수백만의 사람들이 모여드니까 근데 그것이 유대인들의 결집력이 아주 강하고 아주 또 뭐 대단한 것을 로마인들이 알기 때문에 정치는 로마 당국이 담당을 하고 종교 문제는 대제사장 중심으로 일정 부분 위임을 해줘서 서로가 좀 윈윈하는 그러한 좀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적절한 타협을 나름대로 하게 된 거죠. 그런 가운데 로마의 묵인과 비호 아래 대제사장 가문에서 제물로 바치는 소, 양 이런 것들을 성전에서 사고 팔 수 있는 그런 검사권, 이런 거래의 독점권을 줘서 수많은 이득을 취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복음서 앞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환전상 돈을 바꾸는 것과 비둘기 파는 것들 이런 것들을 다 상을 뒤집어 엎으시고 비둘기를 날려보내고 하는 그러한 모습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바로 이 부분과 이제 연결이 된 거죠. 그 당시 대제사장 몇몇 가문에서 그런 것을 다 독점을 하고 부당 이득을 취하고 성전을 거래하는 그러한 장소로 만들어 보신 것에 대해서 예수님 성전을 깨끗게 하시기 위해서 그런 성전 청결의 일을 행하시게 됩니다. 그러므로 대제사장들의 눈에는 예수님이 가시 같은 존재고 어떤 죄목을 뒤집어 씌워서라도 예수님을 제거하려는 그런 음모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지금 그런 말씀을 쭉 보시면은 그러한 일들이 실제로 이 체포되신 밤에 이루어집니다. 55절 보시면 그렇게 말씀하죠. 55절, 56절 같이 읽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에게 불리한 말을 이 말 저 말하죠. 예수님이 이런 말 했습니다. 예수님이 저때 이때 이런 것 했습니다 라고 서로 말하는데 두세 증인이 나와서 그것을 나도 들었습니다. 나도 봤습니다 라고 동일하게 증언을 해줘야 되는데 실제로 이렇게 좀 맞춰가다 보니까 여러 가지 퍼즐이 맞지 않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기들이 보기에도 증거로 쓸만한 말이 딱 떨어지는 일들이 없으니까 서로 좀 어려워하는 일들이 있죠. 적어도 유대인의 사회에서는 두 명, 세 명이 다 내가 그것을 같이 함께 봤습니다, 들었습니다라는 공동 증인이 두 명, 세 명 있어야만 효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근거는 신명기 17장 6절에 보시면은 죽일 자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죽이지 말 것이며 라고 말씀을 하는 율법의 규정이 있기 때문에 두 사람, 세 사람이 맞습니다 라고 똑같은 것을 말하고 증언해야지 어떤 사람에 대해서 죽일 수 있고 살릴 수 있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데 예수님에 대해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를 않죠. 그래서 수많은 사람이 이 말 저 말 저 말 이 말을 하지만 그런 똑 떨어지는 증언을, 거짓 증언을 찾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의 책을 잡으려고 계속해서 이 말 저 말 하다가 마침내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처럼 58절 59절 말씀 같이 읽어보실까요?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그래서 나중에는 예수님 하신 말씀을 또 이렇게 자꾸 비틀죠. 왜곡을 시켜서 하는 말이, 내가 예수님 말 그 말을 들었는데 손으로 지은 이 성전, 헤롯 성전을 말하죠. 이 성전을 예수님이 다 헐어버리고 또 손으로 짓지 않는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을 거라라고 말했는데 또 그 말도 다른 사람 말 들어보니까 그 말 아닌데 나는 못 들었는데 라고 서로 말이 달라서 예수님을 죽일 만한 그런 결정적인 증거를 찾지 못하는 그런 애매모호한 상황을 보게 됩니다. 지금 유대인들은 계속해서 어떻게든 예수님을 죽이려는 명분을 찾으려고 이 말 저 말 거짓 증언을 하고 서로 입을 맞추지만 결정적인 그러한 거짓 증언을 찾지 못하고 서로 서로 거짓말하고 서로 서로 좀 근거 없는 말을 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 사람들의 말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를 경고하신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첫 번째는 산상보훈 마태복음 5장에서 맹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이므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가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어떤 경우도 100% 이건 절대적, 이건 맞아 라고 100% 절대적이라는 말을 써서는 안 된다는 거죠. 내가 알고 있으면, 내가 들었으면 아, 그건 그래요, 그건 아니에요, 거기서 끝이에요. 근데 거기다가 자 해석을 붙이고 추측을 하고 또 있는 것 없는 걸 막 말을 엮어서 이상한 말을 절대로 만들지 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그것은 이겁니다, 저것은 저겁니다 라고 옳습니다, 아닙니다, 거기서만 말을 해야지 자꾸 말했다 자기 해석을 집어넣으면 말이 왜곡이 되거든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아다르고 어다라요. 이걸 확 이건 다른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할 때 옳다, 그르다, 아니다, 그 정도에서 지혜롭게 말을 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또 마태복음 12장에 보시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막 비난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예수님께서 귀신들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고 선한 일을 행하실 때 그때 그것을 비아냥거리면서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서 귀신을 쫓아낸다라고 비난하는 말을 막 유대인들이 할 때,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우리가 그냥 무심코 하는 무익한 말, 이런 말도 하나님 앞에 심판날에 반드시 정죄를 받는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말로서 아, 그것은 옳다, 의롭다, 우리 말한 것 때문에 그건 틀렸다, 내 말로 정죄함 받기도 하고 칭찬을 받기도 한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아는 것만 말하고 모르는 건 모른다, 거기서 끝나야지 너무 억측, 거기 또 불필요한 그런 또 추측 이런 것들은 하지 말 것을 경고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말할 때 참 이게 말이 어느 선까지 내가 말을 해야 되나 참 쉽지 않을 때가 참 많아요. 뭐 정치인들도 그렇고 우리 개인도 그렇고 그냥 일상적인 대화에서, 가정에서, 회사에서, 교회에서, 친구 사이에 우리가 뭐 늘 말을 하는 존재인데 우리가 어느 선까지 말을 해야 적당한지 그리고 늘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정말 서로에게 덕을 세우는 말. 그리고 제가 주일날 설교 때 말씀드렸죠. 가장 좋은 방언은 뭐 룰루랄라 이런 방언하는 것도 좋은 방언이지만 가장 좋은 방언은 사랑의 말입니다. 사랑의 말이 가장 좋은 방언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께서도 고린도전서 말씀을 보시면 천사의 말을 하고 사람이 방언을 해도 사랑이 없으면은 울리는 꽹과리다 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사랑의 말, 이것이 가장 좋은 방언이라는 거죠. 여러분 혹시 방언의 은사가 없으셔도 우리 한국말로 사람을 살리는 말, 사랑하는 말, 덕을 세우는 말, 복음을 전하는 말, 이 말을 하시면 여러분 가장 훌륭한 방언을 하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룰룰랄라 많은 방언을 해도 그 안에 그 말 속에 사랑이 없으면 그거는 가짜예요. 그거는 오히려 안 하는 게 낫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말할 때도 그냥 아는 만큼 사실만 말하면 되는데 이제 불필요하게 이 말 저 말 또 이제 말을 또 많이 하다 보면은 우리 말의 실수를 다 할 수 있는 연약한 존재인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시면서 오늘도 우리가 사람과 이 말 저 말 할 때 사람을 살리는 말, 사람을 사랑하는 말, 덕을 세우는 말, 예수님 이름을 높여드리는 말, 그런 말을 하면서 서로가 사랑의 말로 세워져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